예쁘다! 예쁘다!
네, 또 이런 아 마이크를 제가 말을 잘 못하지만
예쁘다!
아, 네, 또 고향까지 네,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늘 네, 너무 많이 계셔서 좀 많이 당황스러운데 아, 감사합니다.
너무 예쁘다! 전유진!
아, 네. 새로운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아, 또 남은 오후 공연까지도 열심히 멋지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뻐!
아, 그 날씨가 많이 또 좋아졌네요. 아까보다는.
오, 이쁘다!
네, 안 더우세요?
개기원이야!
생각보다는 안 덥네요. 그래도.
우리 기다리다 쓰러질 뻔했어요.
네, 참을만합니다. 네. 네. 아, 어제 기말고사 안녕하세요.
어, 기말고사 보고 왔대.
네, 기말고사. 안녕하십니까. 네, 기말고사 치고 와가지고 새벽 세 시에 왔어요. 걱정을 많이 했는데 목이 안 나올까봐. 그래도 네, 많은 분들께서, 팬분들께서 너무 이렇게 열정을 다해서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힘을 내서 또 무대를 찢었습니다.
와, 전유진! 아, 진짜 이쁘다!
아, 정말 어, 감사드려요, 진짜. 감사합니다. 아, 네네네, 죄송해요. 네, 한 시간 기다리셨어요. 아, 아, 죄송해요. 그냥 밥 먹고 온다고. 아, 기다리실지 모르고 저는 아, 빨리 올 걸 그랬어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
여기도 손잡아줘요!
감사합니다. 네.
자, 여러분 사진 많이 찍으셨어요?
네, 유튜버에 많이 올라올 거예요.
이 부 무대가 이 부 무대를 또 해야 되니까. 네, 이 부 무대를 해야 되니까.
좋아요.
여기도 악수해주세요.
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오, 야, 코도 또. 아, 이뻐라, 허리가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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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하러 가겠습니다. 그만하러 가겠습니다. 예, 시간이 많이.
어머, 너무 이뻐. 연예계, 연예계 아우라가. 전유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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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유진!
어.